안녕! 만들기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음료수병 뚜껑을 이용해 팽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만들기 준비됐나요? 그럼 같이 선생님이랑 만들어 보아요. 먼저 재료를 소개해 줄게요. 오늘 만들기 재료는 페트병, 뚜껑, 그리고 면봉 하나, 클레이, 그리고 색지, 송곳, 가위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만들기 준비됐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팽이의 중심이 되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병뚜껑 중간에 구멍을 내줄 거예요. 송곳으로 구멍을 낼 건데 송곳을 사용할 때 어려운 친구들은 언니, 오빠, 부모님께 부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멍을 뚫었어요. 이번엔 면봉 끝쪽 부분을 잘라줄게요. 자른 다음 면봉 끝부분이 뚜껑 쪽으로 가게 넣어줄 거예요. 다음은 두 번째로 팽이 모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팽이 모자는 선생님은 종이컵을 사용해서 만들어 줄 건데 우리 친구들은 집에 있는 동그란 모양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그렸어요. 이걸 오려줄게요. 자, 오린 다음 팽이를 꾸며줄 건데 우리 친구들은 팽이가 돌아갈 때 예쁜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꾸며주세요. 예쁘게. 선생님은 동글동글동글 꾸며볼게요. 점을 한 번 더. 자, 예쁘게 꾸민 팽이 모자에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모자 가운데 부분에 구멍을 내줄 거예요. 구멍을 내고 다음은 팽이 중심되는 부분에 요 안쪽으로 클레이를 담아줄 거예요. 클레이를 조금 떼서 클레이를 조금 길쭉하게 만들어서 병뚜껑 안으로 넣어줄게요. 클레이가 부족하면 다시 클레이를 넣어줄게요. 병뚜껑 안을 꼭 꽉 채울 수 있도록 클레이를 넣어주세요. 클레이를 넣은 다음 이번에는 모자를 씌워줄게요. 모자를 씌우면 짜잔! 팽이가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팽이 한번 돌려볼까요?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만든 팽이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음료수병 뚜껑으로 팽이를 만들어 친구들과 재미있게 팽이놀이 한번 해봐요. 그럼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안녕! 병 뚜껑, 네, 재활용 뚜껑 너무 페트병 뚜껑, 음료수병 뚜껑, 페트병 뚜껑.